서로 다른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 겉모습은 믿을 만한 것이 못 된다. 서로 비슷해 보이는 것이 사실은 정반대의 것일 수 있다. 전갈과 알은 비슷할 수 있고 돌과 빵 조각은 비슷할 수 있다. 하지만 완전히 다른 존재들이다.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것일 수 있다. 영적인 문제는 특히 더 그러하다. 그래서 우리는 마땅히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아무리 신앙에 심취해 있는 것처럼 보여도 죄로 인해 죽어 있고, 아무리 천국의 상속자인 것처럼 보여도 여전히 분노의 자식인 것은 분별하기가 매우 어려운 일이다. 회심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믿음과 비슷한 신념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사랑의 온기가 있는 경건한 애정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은혜로운 생활은 완전히 결여되어 있다. 보석을 모조할 수 있는 것처럼 은혜도 위조될 수 있다. 가짜 보석이 진짜 보석과 놀랄 만큼 비슷한 것처럼 위조된 은혜는 성령의 사역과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비슷하다. 영혼의 문제에 있어서 사람은 자신을 냉정하게 판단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금방 자신의 마음을 속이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이 이미 잘못 판단하고 있고 그들이 실제로 극히 실망하게 될 괴로운 세상에서 눈을 뜨기 전까지는 자신의 망상을 절대 깨닫지 못할 것이다. 이것을 두려워해야 한다. 죄인의 상태로 죽은 아이를 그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씻어줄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아이가 은혜를 입은 아이로 되살아나지는 않는다. 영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 때문에 그 생명을 가진 사람과 그 생명이 없는 사람 사이에 영원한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생명을 가졌는지를 확인하는 것이다. 당신은 그 생명을 가졌다고 확신하는가? 평화가 없는 곳에서 평화, 평화라고 울부짖는 일, 자신에 대해 듣기 좋은 말로 예언하고 자기 마음을 안심시키고 자기 양심을 잠들게 하는 일, 그리고 심판의 우레소리에 망상에서 깨어나 영원한 공포에 들어가게 될 때까지 그 잠에서 절대로 깨어나지 않는 일은 무서운 일이다. 자신의 은행 계좌를 살펴보고 사업이 기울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파산을 면하게 된다. 이러한 일은 당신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 반면에 자신의 천국 사업이 번창하고 있음을 발견한다면 커다란 위로가 될 것이다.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살피는 사람은 결코 패하지 않는다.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다. 이스마엘과 이삭은 논쟁의 여지 없이 틀림없이 아브라함의 아들들이었다. 그러나 그중 한 사람은 언약의 축복을 상속받았고 나머지 한 사람은 그저 세상에서 출세한 사람이었을 뿐이다. 이 두 사람이 얼마나 비슷한지를 살펴보라. 그들은 같은 부족에서 태어났고 같은 위대한 족장을 아버지라고 불렀고 아버지와 함께 같은 장막에 머물렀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언약에 대해 이방인이었고 반면에 이삭은 약속의 상속자였다. 혈연과 태생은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가. 이것보다 더 주목할 만한 사건은 잠시 후에 일어난다. 에서와 이삭은 한 어머니에게서 동시에 태어났지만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한 사람은 은혜의 삶을 살았지만 다른 한 사람은 세속적인 삶을 살았다. 이 두 사람은 정말 비슷하게 태어났지만 결국에는 서로 얼마나 멀어지고 말았는가. 분명히 두 사람이 한자리에 누워 있을지라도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다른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또한 두 사람이 동시에 세상에 왔을지라도 한 사람은 하나님의 기업을 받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은 고기로 만든 식사 때문에 자신의 장자권을 넘기게 될 것이다. 우리는 같은 교회 안에서 같은 물로 세례를 받고 같은 성찬 식탁에 앉고 같은 찬양을 부르고 같은 기도를 드릴 수 있지만 여자의 후손과 사탄의 후손처럼 서로 대적하는 두 가지 부류로 나뉠 수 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을 두 가지 유형의 종족이라고 단언했다. 이 두 종족은 많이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르다. 이들은 근원이 서로 다르다. 이들은 모두 아브라함의 아들들이다. 그러나 하갈의 소생인 이스마엘은 일상적인 조건에서 태어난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다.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 사라의 아들인 이삭은 육체의 힘으로 태어나지 않았다. 이삭의 아버지는 100살이 넘었고 어머니도 아기를 갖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았다. 이삭은 하나님께서 그 부모에게 주신 아들이었고 믿음을 통해 약속에 의하여 태어났다. 이것은 중요한 차이점이다. 그리고 이것으로 하나님의 참된 자녀와 허울뿐인 종교인이 구분된다. 차이의 밑바탕에는 약속이 자리 잡고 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하는 능력이 차이를 만들어내고 그 차이를 유지한다. 따라서 약속은 우리의 기업이며 우리를 시험하고 평가하는 기준이다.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다. 당신은 어떻게 회심했는가? 자기 힘에 의한, 사람들의 설득에 의한, 세상적인 흥분에 의한 회심인가? 아니면 성령의 역사에 의한 회심인가? 당신은 거듭났다고 고백한다. 어떻게 해서 거듭났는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목적과 약속의 결과로 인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인가 아니면 당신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인가? 더 잘하려고 노력하고 자신의 본성을 더 나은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는 자신의 옛 본성이었는가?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이스마엘이다. 아니면 영적으로 죽었고 그 죽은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아무런 힘이 없던 당신에게 성령이 찾아오셔서 그분이 거룩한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시고 하늘의 생명이 당신 안에 들어가도록 하신 것인가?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이삭이다. 모든 것은 영적인 생명의 시작, 그리고 그 생명이 처음에 시작된 근원에 달려있을 것이다. 당신이 육체로 시작했다면 육체로 살아가게 되고 육체로 죽을 것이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라는 말씀을 기억하는가? 오래지 않아 육체는 소멸하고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게 된다. 오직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말씀한다. 영혼이 살아나는 일은 기쁜 일이다. 그리고 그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다.
당신이 신앙을 고백한 사람이든 그렇지 않든 스스로에게 물어보기 바란다. 나는 성령의 능력을 느낀 적이 있는가? 당신 안에 있는 생명은 육체적인 욕망이 작용한 결과인가? 아니면 위로부터 부어주신, 나누어주신, 심어주신 새로운 생명인가? 당신의 영적 생명은 하늘의 창조물인가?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었는가? 당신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거듭났는가? 일반적인 종교는 은혜라고 생각되는 것을 얇게 입고 미끄러지듯 지나가는 속성을 가진다. 죄인들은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나쁜 습관과 더러움을 털어낸다. 그리고 자신의 옛 본성이 새로워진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옛사람을 바꾸고 수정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필요한 수준에 도달하기에는 역부족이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이스마엘의 얼굴과 손을 씻어줄 수는 있지만 이스마엘을 이삭으로 만들지는 못한다. 당신은 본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그렇게 하면 할수록 어떤 일시적인 목적을 위해서는 나아질 수도 있다. 하지만 은혜 속으로 끌어올릴 수는 없다. 타락한 인간성의 습지에서 끌어올리는 샘물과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강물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우리 주님이 직접 우리에게 거듭나야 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잊지 말라. 당신이 위로부터 거듭나지 않았다면 교회에 다니고 예배에 참석했던 모든 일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당신의 기도, 당신의 눈물, 당신이 성경을 읽은 것, 오직 당신 자신에게서 나온 것은 오직 당신 자신에게로 돌아가게 할 뿐이다. 자연적으로 물은 그 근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그 이상으로는 올라가지 못한다. 인간 본성에서 시작된 일은 인간 본성까지는 올라가겠지만 신적인 본성에는 도달할 수 없다. 당신의 거듭남은 육체적인 것인가 아니면 초자연적인 것인가? 당신의 거듭남은 인간의 의지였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의지였는가? 많은 것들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와 허울뿐인 종교인은 가장 중대한 문제인 근원에서부터 차이가 있다. 이삭은 약속에 의해서 태어났다. 이스마엘은 약속이 아니라 육체를 따라 태어났다. 육신의 능력이 충분한 곳에는 약속이 없다. 하지만 인간의 능력이 부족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개입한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통해 아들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믿었고 그로 인해 기뻐했다. 그리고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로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 태어났다. 약속이 없었다면 이삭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와 같이 은혜의 약속, 약속의 은혜가 없이 참된 성도는 있을 수 없다. 이제 당신의 구원에 대해 질문해 보려고 한다. 당신은 행한 일로 인해 구원받았는가? 당신의 종교는 육체적인 능력의 산물인가? 당신은 구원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자신의 육체적인 탁월함과 도덕적인 능력 때문에 안전하고 행복한 상태에 있다고 스스로 결론 짓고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이스마엘의 방법을 쫓고 있는 것이다. 그런 당신은 기업을 얻지 못할 것이다.
기업은 육체가 아닌 약속을 따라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다. 반면에 저희 소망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에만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인 예수님을 통해 그를 믿는 모든 죄인들에게 그 약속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시고 저를 축복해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합니다. 저는 제 자신이 노력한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주시는 선물로서 하늘의 축복을 기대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말하는 이스마엘 자손들과 전혀 다른 언어이다. 여종이었던 하갈과 여주인인 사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다. 한 사람에게는 언약의 약속이 없고 다른 한 사람에게는 영원한 축복이 주어졌다. 노력에 의한 구원과 은혜로 얻은 구원은 전혀 다르다. 인간의 힘으로 인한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한 구원은 전혀 다르다. 우리 자신의 결심으로 인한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구원과 정반대이다. 약속에 따라 태어난 이삭과 같은 사람이라면 당신의 이름이 웃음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히브리 이름인 이삭을 번역하면 웃음이라는 뜻이기 때문이다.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충만한 기쁨으로 기뻐하라. 당신의 거듭남은 정말 놀라운 일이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삭을 생각하며 웃었다면 당신도 자신을 생각하며 충분히 그럴 수 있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는 자기 영혼 안에서 이삭의 특징이 나타나는 것, 즉 입이 웃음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느껴야 한다. 하나님이 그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이다. 이스마엘은 사람에 의한 사람의 자손이다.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자손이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육체의 아들이다. 이삭도 아브라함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되었고 그 부모의 연약함 때문에 이삭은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선물임이 분명해졌다. 분명히 참된 믿음은 믿는 사람의 행동이다. 참된 회개는 회개하는 사람의 행동이다. 그러나 믿음과 회개는 의심의 여지 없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 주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으라고 명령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다. 우리가 기꺼이 해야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이다. 그 일을 해야 하는 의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 오 친구여, 당신 안에 있는 것이 육체적인 것이라면 그것은 당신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 내적인 사역은 초자연적이어야 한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위로부터 거듭나야 한다. 나의 구원에 관한 모든 감정과 행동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신 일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